안녕하세요. MC 란입니다.
안녕하세요. MC 필입니다.
네, 보이스피싱에 이어 요즘 어려운 경제 상황에 따라서 많은 경제 이슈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시리즈 1편으로 중요한 소비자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부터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주제인가요?
네, 오늘 주제는요, 바로 고수익 투자 유인입니다.
고수익 투자 유인. 듣기만 하더라도 확 당기는 게 나 갑자기 지금 막 투자하고 싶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최근에 제가 이런 문자를 받았어요. 보이스피싱 아닌데 클릭을 꼭 해야 될 것 같은 웹발신 문자였거든요. 오늘 주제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역시 척하면 척이군요. <laughs> 저도 이런 문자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요. 아, 이게 진짜인지 알고서 눌러보려고 했는데 저만 받은 게 아니었네요.
맞습니다. 특히나 우리의 월급은 오르질 않아요.
안 올라요, 안 올라요.
그런데 부동산 가격, 식재료값 다 올라가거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주식과 비트코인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불어 이런 사람들 심리를 노리는 사람들, 이 나쁜 사람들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보이스피싱처럼 고수익 투자를 유인하는 수법 또한 매일 이렇게 진화가 되고 있다라고 해요. 최근에 고수익 미끼를 통해서 수억대 가상투자 사기 일당을 검거했다는 뉴스가 보도되었는데 부동산, 금, 가상자산, 해외 선물 이렇게 소액 투자까지 범위는 점점 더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또 진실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고객 만족 브랜드 대상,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도 1위 등의 이 수상한 상패 사진, AFPK 자격인증, 투자자산운용사, 집합투자자산운용사 등의 자격증 사진을 걸어놓고 개인 회원들의 투자 수익률 현황 및 후기, 인증을 캡처해서 신뢰감이 물씬 들게 하거든요. 과연 누구를, 어떻게, 무엇을 믿어야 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지난번 공유받은 투자 유인 문자 눌러본다고 했는데, 아, 내가 잊고 있었네. 와, 이렇게 만족도며 자격증 그리고 다른 사람들 후기까지 있는데 완전 믿을만한 것 같은데? 아, 무료라고 하니까 어디 나도 한번 카카오톡 무료 상담이나 한번 받아봐야겠다.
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자산관리사 김은별입니다. 무료 상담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상담 후에 투자를 결정하셔도 괜찮고요. 그래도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 IP 주소를 클릭하시고 회원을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혹시 이거 진짜 계좌인지 아닌지 의심되실 수 있잖아요. 의심 가실 수 있으니까 계좌로 소액을 일단 입금을 하세요. 그리고 계좌로 출금도 하시면 확인이 되겠죠? 네.
진짜 입금도 되고 출금도 되네. 아, 그러면 진짜인 거 확인했고. 아, 어디 보자. 아, 진짜로 입금까지 했는데 돈도 벌렸네. 잠깐만, 근데 왜 출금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출금이 안 되는데 이거 왜 이래요?
아, 이게 그 금융감독원의 모니터링이 강화돼서 이체 내역이 50% 이상 차이가 나면 계좌 거래가 안 됩니다. 한번 고객센터로 문의해 보시겠습니까? 사랑합니다, 고객님.
에? 뭐야, 고객센터도 문의가 안 되고 출금도 안 되고, 아, 거래소까지 차단되었어.
와, 계좌부터 입출금까지 확인을 했는데 결국 사기였다니 정말 충격적입니다. 정말 과연 누굴 믿어야 할지 너무 헷갈립니다.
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그래도 우리는 허점을 찾아서 이 사기를 예방해야겠죠.
그럼요. 자, 그럼 어떤 방법이 있는지 저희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주소와 연락처 그리고 대표자가 확실한지 확인하세요. 사기범의 사이트, 위장거래소는 카톡으로만 진행되어 실체를 확인할 수 있는 주소, 그리고 연락처, 대표자 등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통장 명의인이 거래소명이 아니면 100% 사기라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카카오톡 계정은 허무인, 제3자 명의, 유명인 등 임의로 개설할 수 있으니까 일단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는 가상거래소와 유사한 위장거래소는 IP 주소의 문자 배열이 상이하므로 확인하고 실체 또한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무조건 입출금이 되었다고 해서 믿지 마시고요. 배열까지 꼼꼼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투자금과 수익금 출금 조건으로 금전을 요구한다. 100% 사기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은 이자, 배당금, 투자 수익 등이 발생하면 수수료, 세금 등 모든 비용을 공제하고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명목이든 돈을 요구한다. 100% 사기입니다.
자, 그래도 투자 사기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면요. 신속하게 거주지 관할 경찰서에 신고를 하시고요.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은행에도 꼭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이쯤 꼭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중요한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한번 다 함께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의심되는 상황이 있다면 반드시 금융감독원 1332,
1332
금융소비자연맹 1688-1140에
1688-1140.
상담을 생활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 벌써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이렇게 MC 필님과 함께여서 더욱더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확실합니까?
그럼요.
<laughs> 저도요. 네.
<laughs> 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유익한 정보로 2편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